이탈리아의 초콜릿 회사 페레로에서 판매하는 킨더 초콜릿은 전 세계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어느 날 독일에서 판매하는 킨더 초콜릿의 포장지에 아랍 지역 소년과 흑인 소년의 얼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평소에도 인종차별을 일삼던 독일의 극우단체 페기다의 회원들이 페레로에 무차별적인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순수한 백인이 아닌 유색인종이 광고 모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어이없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의 아이들은 광고 모델이 아니라 독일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의 어린 시절 모습이었습니다. 터키계 독일인인 일카이 귄도안과 가나인 아버지와 독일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제롬 보아텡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유럽 축구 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페레로에서 마케팅 이벤트로 축구 선수들의 어린 모습을 모델로 기용한 것입니다. 독일에서 축구의 인기는 엄청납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국가대표 축구 선수를 모욕한다면 엄청난 역풍을 받을 각오를 해야 할 정도입니다. 당연히 독일 전체에서 페기다에 대한 비난과 비판이 쏟아졌고 페레로를 욕하던 페기다의 게시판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나이, 성별, 출신지, 인종, 장애 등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조건을 이유로 대면할 때 우리는 색안경을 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외형적 환경에만 신경 쓰다 보면 진정한 가치를 지나치기 쉽습니다. 내가 먼저 부정적인 편견을 지우고 내가 먼저 사랑을 줄 때 행복한 삶은 찾아옵니다. 오늘의 명언. 우리가 모두 편견을 비난하지만 아직은 모두가 편견을 가지고 있다.
스펜서.